그 우병우 선수가 이제 4학년 때 시험을 합격을 하고 사법연수원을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연수원 19기들이에요.
예. 예.
연수원 19기가 누구누구가 있냐면 전해철, 최재천.
예. 전해철도 그렇게 일찍 합격했어요?
아니 또 나이가 많은데 전해철은 더 81학번인데 우병우는 84학번인데 4학년 때 된 거고 하여튼 1988년에 하여튼 저 연수원에 입소한 게 19기들인데 거기 이제 그 하여튼 예 거기 다 19기들이에요.
예. 그래도 2, 3년 상관밖에 안 되네. 예. 전해철, 최재천. 예.
그런데 우병우라는 사람의 캐릭터 자체가 만나서 1시간 정도만 얘기를 하면 좋아할 수 없는 캐릭터예요.
예.
그러니까 무지하게 건방져.
그래요?
예.
그 나하고 대단히 유사점이 있는데 난 사람 만나고 1분만 지나면 다 나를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웃으면서 깔때기를 들이대는 스타일과 딱 그 모가지에다 기부스 깔때기를 들이대는데 모가지에 딱 기부스를 하고 완전히 그 비아그라 한 5개를 잘못 먹어가지고 목이 거의 콘크리트가 돼 있는 그런 상태에서 사람을 이렇게 눈빛 자체가 건방지기 때문에 얘기를 해보면 좀 비위가 상해요.
예. 예. 아, 깔때기를 들이대요, 계속? 예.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접한 사람들은 좋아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완전히 그 밑으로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한 좋아하기 힘든 캐릭터인 건 맞아요.
아, 저 우산 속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든지. 예.
그리고 본인도 또 그걸 부정하지 않아. 그리고 지 스스로는 오히려 그게 자기의 장점이라고 생각해.
왜?
나는 누구 얘기한테 누가 이렇게 친소관계로 나는 이렇게 굽히거나 이러지 않고 내 나름의 길을 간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우병우의 이쪽에 보면 한계지. 그렇지 않아요? 취재해보면은 그런
정 기자도 우병우 수석을 만난 적이 있어요?
저는 뭐 감히 만난 적은 없고요.
예.
<laughs> 근데 뭐 여기저기서 얘기를 많이 들려오는 얘기들이 있는데
감이야.
어,
뭐 말씀하실 거랑 비슷한데 또 역으로 자기도 사람을 가려요. 사람을 가려서 자기가 챙겨야 될 사람은 정말 엄청나게 챙기고 자기가 버릴 사람은 정말 사람 취급을
그렇지.
취급도 안 하고,
안 하는, 그래서 후배만 그런 게 아니라 선배한테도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정말 이 사람은 내가 뭐 따를만 하다라는 사람한테는 엄청나게 충성을 하고 그게 아니라 이제 좀 외곽으로 빠져 있거나 이러면은 그게도 거의 본 척도 안 하는, 예, 그런
선배 취급도 안 하고,
근데 왜 그럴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아까 말씀처럼 봉화 출신이잖아요.
예.
봉화가 경상북도에서도 산골이잖아.
산골 중에 산골이죠.
예.
6.25 때 인민군이 들어오지 못한 데라는 데 아니야, 거기가.
예.
어?
강원도를 능가하는 산골인데 봉화 출신으로 거기서 영주고등학교를 다닐 때 내리 1등을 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럼 봉화 애가 영주를 가는 것도 사실은 거기서는 대체로 나가는 거야.
출세하는 거지.
그렇죠? 예, 예.
봉화에서도.
그런데 거기서 이제 영주에서 또 서울대 법대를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전무후무하다면서요.
예.
그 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었던 거야.
예. 그러니까 영주 출신이 대구나 뭐 서울로 와가지고 서울법대를 가고 검사가 된 사람들은 좀 있어요. 옛날 장윤석이도 있고 지금 하는 뭐 그 최교일도
예.
예.
있고 있는데 아예 영주 고등학교를 나와서 특히 또 80년대 중반 학번인데 84학번이 근데 그때 거기서 영주고등학교를 나와서 서울법대를 갔다는 거는 정말 그 동네가 떠들썩할 일이지.
아, 예.
평준화가 돼서 이제 자리가 잡혀가던 시기에 대개 그때는 이제 소위 군 단위에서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은 대도시로 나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라북도 같으면 전주로 모이고 경상북도 같으면 대구로 가거나 이렇게 하는 건데 그냥 시골 고등학교를 나와서 그러는 경우가 잘 없는데 거기서 서울법대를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4학년 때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예. 대구로 모이고, 예. 빨리 빨리 합격한 거죠?
예, 빨리 합격했고 성적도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라이프 스토리에서 생각을 해보면 산골의 시골 소년이 뭔가 대처로 나가서 출세해야 되겠다는 어떤 욕망이 있었고 그것들이 또 어떤 재주를 바탕으로 해서 실현이 되고 있었단 말이야.
예.
실현이 되고 있었고 그 실현이 되는 과정이 그때 당시의 정서나 이런 거를 비춰보면요.
예.
소위 그 개천에서 용난서 이제 용이 승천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살아온 과정이,
예. 그러니까 아니 지금만 해도 이제 누가 뭐 변호사 됐다, 뭐 로스쿨 갔다, 뭐 사법시험 합격했다 그러면은 요새는 무슨 그렇게 막 플랜카드 걸리고 이런 거 없잖아.
예.
예? 근데 그때만 해도 몇 명 안 뽑을 때고 사법시험 합격이라는 것 자체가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이런 완전한 전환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아니 저도 그 한참 뒤에 사법연수원을 다녔지만 이 속도위반 같은 거 해서 저 걸려도 신분증 보여주면 막 경찰이 얼마나 미안하다고 그러고 빨리 가시라고 그러는데.
예. 예. 아, 사법연수원을 다닐 때만 해도, 오,
그럼 예. 그런데 그게 호적도도 늦게 돼가지고 우리 나이로 치면은 21살 때 시험을 합격한 거예요. 호적으로 따지면.
호적 나이가, 아, 호적도 시골에서 늦게 신고를 해갖고, 뭐 한 2, 3년 늦게 됐나 보.
예. 그렇죠. 예. 뭐 84학번들이 보통 65년생인데 67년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예.
호적이. 그럼 87년도에 합격을 했으니까
이런 얘기 알아요? 기자가?
학교도 일찍 들어가, 초등학교 6살에 들어간 걸로 되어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건 나이가 늦게 된 거지.
예.
일찍 들어간 게 아니고, 호적 나이가 늦게 된 거지.
저 그 얘기는 유명한 얘기예요.
예.
예.
예, 저기.
21살에 합격을 했어요.
예.
군대도 면제야. 어?
어,
눈 나쁘다고 면제였어, 군대도. 면제되고, 그러니까 21살에 사법시험 합격을 하고 22살에 사법연수원에 들어가서 24살에 검사가 됩니다.
예.
호적 나이로. 요새 동네에 24살짜리들 보세요. 그게 사람인가? 어?
어,
요새 동네 24살짜리들이 사실은 그때 이제 막 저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얼마 안 돼서 군대 막 갔다 와가지고 이제 취업 걱정에 매진하는 그런 나이잖아요.
예. 그렇죠. 뭐 한 2학년으로 복학할 그 나이지.
예.
군대 갔다 와갖고.
그렇죠. 얘는 24살에 검사였다니까? 그 서울지검 검사였어요. 옛날에 중앙지검이 없었으니까.
예.
그러면 그때에 세상이 어떻게 보였냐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촌에서 정말 너 고등학교 어디 나왔냐? 그러면 영주고등학교라 그러면 그게 어디요? 이러는 데 아니야.
어,
근데 거기서 24살짜리 검사가 됐는데 그것도 또 사람들이 다 쳐주는 성적 좋은 잘 나가는 위치에 있는 검사가 됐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세상이 돈짝만한 게 보이는 거야 정말. 그리고
그러면서 그 원래 캐릭터가 그러진 않았는데 그런 성장 과정 속에서 캐릭터가 형성됐을 것이다.
그랬을 수도 있고 원래 캐릭터도 그렇게 겸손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자기 능력에 대한 과신이 있는 사람이지.
이제 이 사람이 사실 뻣뻣하기만 해서는 검찰 조직이 그렇게 만만한 조직이 아니라서 살아남지 못했을 건데 이제 이 사람이 뭐 그런 검찰의 생리를 느낀 이제 하나의 계기가 있었다고 이제 하더라고요.
예. 예.
이제 예, 이 초임지가 검사로 이제 2등, 검사로 2등으로 해가지고 사법연수원을 이제 졸업을 해서 초임 검사 중에서 이제 2등으로 사법연수원을
본인이 검사로 2등이란 게 뭐예요? 아, 사법연수
그래서 임관 성적이 2등이라고.
졸업한 거죠. 인간 성적이.
인간
예.
예.
성적이.
보통 성적이 높으면 서울중앙지검에 발령을 받거든요. 그래서 초임지를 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이제 근무를 한 다음에 두 번째 근무지가 이제 그 대구지검 경주지청이었다고 해요.
예.
근데 경주지청에서 이제 초임 검사 갓 초임을 뗀 지 얼마 안 되는 검사가 와서 지역 유지를 건드린 거예요.
예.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지역 유지는 지역 뭐 정계를 비롯해서 중앙 정계까지 다 끈이 이제 다 있는 사람들인데, 예, 거래된 사람인데
청와대하고 직통으로 거래가 되는 사람인데
예.
그 사람 수사를 하다가 결국에 이제 인사처리도 아닌데 이제 나중에 밀양지청으로 이제 쫓겨나는, 예, 이제 아니 원래는 이제 지역 가는 게 이제 정상적인 인사 라인이었고 그래서 이제 그 경주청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인사 시즌도 아닌데 그 수사를 하다 갑자기 이제 밀양지청으로
더 물을 먹어. 예.
밀양지청으로 간 거. 그건 명백한 좌천이지.
이제 빠져버린 거죠.
예.
명백한 좌천이죠. 예, 예.
있을 수 없는 인사인데. 예.
근데 그걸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유지가 뭐 지역 유지가 이제 YS와 직접 선을 닿았다느니 뭐
경험을 하고.
예.
이런 얘기들 많이 돌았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때 그 뻣뻣했던 우병우 수석도 내가 어디까지 뻣뻣해야 되고 어디 선에서는 굽혀야 된다라는 걸 이제 깨달은 거죠.
아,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인생의 쓴맛을 처음 본 거예요. 그 사건에서.
누울 자리를 보고 누워야 되겠다.
네, 예, 예.
그렇죠.
이제 힘 있는 놈한테는 제대로 굽히고.
예.
그렇죠. 진짜 센 놈한테는 내가 꿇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그때 한 거지.
꿇고.
예.
그래서 사실 수사를 되게 잘한다는 평가가 되게 많아요.
재밌네. 어?
검찰 내부에서.
예.
그리고 큰 수사도 많이 해봤고, 뭐 보통 이제 특별 수사를 많이 해온 검사들을 뭐 특수통이라고 부르는데 그 중에서도 되게 어떻게 보면 뛰어난 검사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되게 강하게 또 수사를 해야 된다.
예.
뭐 가령 삼성 에버랜드 전환사채 사건도 뭐 기소를 하고 막 이렇게 뭐 구조본 삼성 구조본 압수수색해야 된다 이런 주장까지 했었는데 그 길목길목마다 정말 이제 최고 검찰이 검사 최고직이 아 여기까지는 끊자라고 하면은 그것도 받아들이는 또 검찰에 대해서는 미덕이죠 그게.
힘 있는, 예. 아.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이제
검찰로서 정말 안 좋은 거를 몸소 체험하면서 그것을 완벽하게 적응한 케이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에 대한 적응력이 되게 뛰어난 거죠.
아.
그런 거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내가 검사장이야.
예.
근데 이제 누구를 조지는 수사가 시작이 됐어요.
예.
예를 들어 재벌을 상대로 이제 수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사를 강력하게 세게 하는 검사가 좋겠어요? 대충 부드럽게 하는 검사가 좋겠어요?
세게 하는 검사가 좋죠.
왜?
그래야지 레버리지가 하나 딱 생기니까.
그렇죠. 예. 그래.
이 세게 조져야지 검사장 입장에서는 저 우리 평검사인데 내 말을 잘 안 들어.
예. 그렇죠.
그러면서 그 제보나 이쪽 가고 당신들이 좀 잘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이것저것 부정한 떡고물들이 쫙쫙쫙쫙 보일 거 아니야.
그렇죠. 맞아요. 역시 이 전략과 권력의 생리를 아시는 분이라서 그러니까 그냥 생각할 때 검사장이 지가 재벌을 봐주고 싶을 때 부드러운 검사가 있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가 않다고요.
예? <laughs> 나 검사하고 싶다. <laughs> 예. 그렇지 않죠.
예.
세게 조져야지.
세게 독한 놈이 하나 있으면 말씀처럼 그 핑계대기가 되게 좋거든요.
예. 그러면
우병우가 그걸 아주 잘하는 거예요.
아, 검사장이 어떠한 채취로, 어떠한 향수로, 어떠한 냄새로 저 사람을 요리해 주기를 금방 파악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특징이 뭐냐면 수사를 잘한다고 평가받았던 이유가 수사를 하기 전에 수사를 예를 들어서 처음 딱 사건을 맡게 되면 이 사건을 어떻게 어디 어디를 치고 나가서 어떤 줄기를 잡아가지고 어디까지 가야 되겠다는 걸 되게 검사가 그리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예, 뽑아야 되는데 그게 사실은 경력이 많지 않으면 그 그림이 잘 안 그려지거든요.
아, 예. 견적을 딱 뽑지 먼저. 예.
그러니까 나는 그냥 열심히 일을 하고 부장이 끌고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많아요.
아, 예, 예.
그런 경우가. 그리고 내가 뭐 이걸 끌어봤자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우병우는 그런 수준은 아니야. 자기가 쫙 주변을 조사를 해요. 진짜 밤새워가면서 독하게 해. 지가 쫙 해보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 머릿속에 먼저 한번 정리를 하는 거야. 아, 이게 어디까지 갈 것 같고.
그림을, 아. 요쯤 가면 검사장이 그만 가라고 누를 것 같고,
그렇죠. 예, 파장이 어디까지 될 것이고 할 수 있는 건 어디까지일 것이고 이거를 먼저 다 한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막상 수사가 시작이 되면 그 피의자를 수사하는 입장에서는 기선을 제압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살살 거짓말하고 뭐 이렇게 못하게 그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예. 예.
하나는 인간적으로 이 사람한테 네가 어차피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나한테 너는 의탁하는 수밖에 없다.
예.
그 진실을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네 사정을 고려해서 뺄 거는 빼주마.
예.
이렇게 하는 기법이 하나 있고 <laughs> 하나는 아예 그냥 짓밟아 버리는 거야, 처음부터.
난 거기에 너무 잘 넘어가. <laughs> 처음부터 밟으면 밟는 거지. 한모 모 검사가 그랬었잖아.
그렇죠. 그 유명한 솔직, 예, 한모, 홍모 뭐 그런 걸로 유명해졌는데 예를 들면 그런 사람들이 쓰는 게 예전에 되게 그런 거죠.
예, 저하고 싸웠던 한모 검사. <laughs>
이제 좀 높은 사람이 소환돼서 오면은 들어오자마자 아니 문 앞에서 그것도 지가 하는 것도 아니고 개장시켜가지고 딱 오면은 누구야?
예. 두들겨 패는 거지. 예.
그러면 아, 예, 저 홍길동입니다. 그러면 홍길동이 누구야, 임마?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이러는 거야.
들어오자마자 재벌 총수가 들어왔는데,
예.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재무부의 저 세제실장이나 뭐 이렇게 나름 굉장히 잘 나가는 놈이야.
예. 1급, 2급 공무원들.
예, 예.
예.
그 딱 왔어.
근데 뭐 이제 오늘 때도 사실은 마음 불편하게 왔을 거 아니에요.
예.
왔는데 문 열고 들어가지고 저 뭐 왔는데 그러는데 검사는 쳐다보지도 않고 그 앞에 새파란 계장이 너 누구야? 그러면 홍길동이라고 <laughs> 그랬는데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무릎 꿇고 손 들겠어요, 안 들겠어요?
무릎 꿇고 손 들지.
응. 자기는 처음 오는 데고 낯선 데니까.
그러면 뒤에 철문 그 각 층마다 검찰청 철문이 있잖아요. 철문이 뒤에서 덜커덩 닫히는 그 소리가 나는 순간에 심장이 뚝 떨어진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제 아무리 잘 나가는 놈도 무릎 꿇고 손 들게 돼 있습니다, 거기서.
예. 어,
그러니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시절만 해도 그럴 때가 아니기 때문에 검사들이 뭐 지가 누구 때려가지고 자백받았다 이런 거를 무용담처럼 할 때가 7, 80년대에 있었단 말이에요.
음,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오면은 그렇게 해놓고 무릎 꿇고 손 들고 난다긴다 하던 공무원이 이러고 한 10분만 있으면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예,
진짜 내가 어쩌다가 신세가 이렇게 됐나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죽고 싶지 않겠어요?
예,
그런 사람을 가가지고 이제 이렇게 일로 와보시라고 해가지고 하는 게 아까 제가 말한 첫 번째 방식으로 인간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고, 그 전에 무리를 일으켰던 이제 그 저기 뭐 그 라인들은 그렇게 오면은 이제 야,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계장에 가가지고 모르겠어요.
음, 인간적으로, 예, 정치 검찰들, <laughs> 예,
그러면 왜 몰라 누구야? 그러면 이제 저 무슨 세제실장인가 뭔가라던데 무슨 뭐 국세청인가 뭐 이지랄 하고 있으면 <laughs> 데려다가 이제 바로 거기서부터 이제 뭐야 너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병우가 사전에 연구를 많이 하고 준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 기선제압이 탁월한 거야, 말하자면.
예. 아, 바로 꼬랑지 내리고 오줌 싸게 만드는구나, 그냥.
예. 예. 완전히 지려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조사를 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모멸감을 넘어서서 그냥 아, 나 얘하고는 이제 뭐가 안 되겠다 이렇게 만들어버려요.
어, 어, 아,
그러면 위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좋지.
음,
검사가 그렇게 완전 조져놔. 그러면 부장이나 누가 가가지고
다 달래지. 왜 그러셨냐고.
그냥 가가지고 이렇게만 해도 그냥 눈물 날 정도로 고마운 거지.
<laughs> 예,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이제 이거를 딱 와서 보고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이거는 여기 여기 여기까지 나왔고, 어?
음.
이거까지 할 수 있는데 메뉴를 딱 정해주는 거지. 알아서 드십시오.
아, 부장이 알아서 하게끔,
이렇게 딱 하면 부장이나 검사장한테 알아서 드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걔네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렇게 유능하고 훌륭한 애가 없는 거죠.
아, 수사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표면적인 거고, 사실은 검사로서 가지 말아야 될 행태를 다 보인 거네. 예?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수사를 잘한다는 평가를 하는 경우와 일반인들이 느끼기에 기자들이나 또 일반인의 시각으로 보기 수사를 잘한다는 건 다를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할 때 수사를 잘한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영화나 추리소설에서 보는 것처럼 막
음. 정의의 사도로 이렇게 밝혀내고, 이런 게 아니네.
그렇죠. 막 외압에도 굴하지 않고 머리를 써가지고 쫙 추리를 해서 막 범인을 잡아내고 이런 걸 잘한다고 생각하면 그거 아니야.
예. 예. 정의를 구현하는 거지, 그거 자체가.
예, 예, 예.
근데 아니네.
예.
취소해 얼른. 수사 잘한다는 거.
거기서 이제 검찰
아니 이제 그 검찰에서 평가를
아,
내에서는
얘기하는.
검찰
예,
예.
내에서.
검찰 내에서는 이걸 돌파라고 하는데 이게 고비고비마다 안 풀리는 이제
예.
그렇죠.
고리들이 있어요. 이거 뭐 어차피 목적지가 저기 뭐 회장이 됐던 국회의원이 됐던 딱 있는데 거기까지 가려면 되게 많은 단계를 밟아가야 되는데 이제 그걸 잘 푸는 거죠.
예. 그렇죠.
잘 풀고 예, 고비고비마다 뭐 이제 아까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방식이 됐던 여러 가지 방식을 사용해서 잘 풀고 원하는 결론을 딱 갖다 내고 또는 자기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고비고비마다. 아. 아.
뭐 A라는 방향이 있고 B라는 방향이 있으면 뭐 우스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오.
이거를 A도 있고 B도 있습니다라고 보고하는 게 아니라 A도 있고 B도 있는데 B로 가야 됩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보고하는
음.
아, 그게 가장 훌륭한 PT 하는 사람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엄청난 이제
그렇죠.
특징이에요.
그런 거에서 엄청 좋아하는 거죠, 윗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병우가 모셨던 상관들은 다 우병우 수석을 다 좋아하는 게 만들고 그렇게 힘이 모이니까 또 이제 돌파력도 생기고 이제 어쨌든 많은 이제 지지자들도 극소수지만 소수지만 되게 좋아하는 후배들도 많아요.
음.
그래서 예, 되게 좋아하는 후배들도 많고 그들이 또 다 검찰 내에서 지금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같이 일을 할 때 여기가 예를 들어서 한 고참 검사로 일을 하고 수사팀이 만들어졌는데
엘리트고 예, 그런 것도 있는 거죠. 예.
예.
후배들이 있다고 해보세요.
예.
그럼 후배들이 예를 들어서 그 아주 결정적인 그 집사 같은 사람들 있잖아. 돈 관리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또 예를 들면 김백준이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온갖 경험을 쌓아서 그것도 노예질 또 노예졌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치고 가서 김백준을 통해서 이명박을 잡으려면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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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럴 때 우병우가 딱 나타나서 내가 들은 얘기는 김백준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김백준 정도의 레벨에 있는 사람은 조사를 받으러 가도 검사한테 쫄지 않아요.
김백준을 잡아. 음.
응? 딱 하면서 검사가 기싸움을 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앉아가지고 딱 턱도 괴고 있고 뭐 이렇게 팔짱 끼면서 이렇게 끼고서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음.
그러면 대개 검사들이 그런 걸 지적했다가 나중에 이놈이 언론에 알리거나 해가지고 내가 구설에 오르는 경우, 예를 들면 나한테 저놈이 인권을 침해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기시다는 게 두려워서라도 그 심하게 못해요, 일반적으로 사람이.
음. 음. 예. 음.
근데 우병우는 딱 들어서자마자 뭐야, 안 풀어? 딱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 아무 검사도 여태까지 그런 적이 없는데 못 보던 검사가 하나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지.
음. 예.
아, 검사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죠.
예.
그러면 이제 정봉주가 조선일보 기자 잡듯이 이 어디서 모가지에 기름기가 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얘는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리고 웬만한 사람은 이렇게 하다가 이제 또 엉기고 뭐, 아, 왜 내가 이거 뭐, 왜 이거 뭐 풀면 안 된다고 어디 법에 나와 막 이렇게 덤빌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몇 번 해보다가 자기가 쪽팔려서라도 이제 많은데 우병우는 끝까지 너 안 풀어? 너 안 풀어 보자 하고 끝까지 달라붙어갖고 물어뜯는 거야 얘를.
아,
그러면 얘는 풀어 결국은. 그러면 그거를 지켜보는 후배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존경스럽겠습니까 그게.
음, 어, 예,
그런 면이 하나가 있고 윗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해서 이제 걔한테서 뭘 끌어낸 다음에 딱 안 될 줄 알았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음,
메뉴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그럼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는 소고기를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예, 음,
그럼 그래? 그럼 소고기 먹으면 되는 거야? 아, 먹으면 됩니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딱 했는데 지가 이제 들고 와 검찰총장한테 가서 소고기 먹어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아, 그냥 이번엔 돼지고기까지만 먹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그러면 얘도 이제 심사가 복잡할 거 아니에요.
예,
지가 소고기 먹는다고 했는데 그럼 돌아가가지고 이제 말하기도 사실 좀 쪽팔리지.
예,
어? 근데 야, 우검사 돼지고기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지 않아?
예.
그러면 그거를 이미 알아채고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 돼지고기도 가능합니다.
아, 가능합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양념만 이렇게 하면 소고기 먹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주는 거지.
야, 아, 당신 얼굴이 우병우로 보여. <laughs>
<laughs> 거기가 유능한 거죠.
윗선에서 보기에.
그렇죠. 그 개천에서 용난서 이제 용이 승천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아, 살아온 과정이,
예. 그러니까 아니 지금만 해도 이제 누가 뭐 변호사 됐다, 뭐 로스쿨 갔다, 뭐 사법시험 합격했다 그러면은 요새는 무슨 그렇게 막 플래카드 걸리고 이런 거 없잖아.
예,
예? 근데 그때만 해도 몇 명 안 뽑을 때고 사법시험 합격이라는 것 자체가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이런 완전한 전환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아니 저도 그 한참 뒤에 사법연수원을 다녔지만 이 속도 위반 같은 거 해서 저 걸려도 신분증 보여주면 막 경찰이 얼마나 미안하다고 그러고 빨리 가시라고 그러는데.
예. 아, 사법연수원 다닐 때만 해도, 오,
그럼 예. 그런데 그게 호적도도 늦게 돼가지고 우리 나이로 치면은 21살 때 시험을 합격한 거예요. 호적으로 따지면.
호적 나이가, 아, 호적도 시골에서 늦게 신고를 해갖고, 뭐 한 2, 3년 늦게 됐나 보.
예. 그렇죠. 예. 뭐 84학번들이 보통 65년생인데 67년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호적이.
예.
그럼 87년도에 합격을 했으니까
이런 얘기 알아요? 기자가?
학교도 일찍 들어가, 초등학교 6살에 들어간 걸로 되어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건 나이가 늦게 된 거지.
예.
일찍 들어간 게 아니고, 호적 나이가 늦게 된 거지.
저 그 얘기는 유명한 얘기예요.
예.
예.
예, 저기.
21살에 합격을 했어요.
예.
군대도 면제야. 어?
어, 음,
눈 나쁘다고 면제였어, 군대도. 면제되고, 그러니까 21살에 사법시험 합격을 하고 22살에 사법연수원에 들어가서 24살에 검사가 됩니다.
예.
호적 나이로. 요새 동네에 24살짜리들 보세요. 그게 사람인가? 어? 요새 동네 24살짜리들이 사실은 그때 이제 막 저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얼마 안 돼서 군대 막 갔다 와가지고 이제 취업 걱정에 매진하는 그런 나이잖아요.
어, 예. 그렇죠. 뭐 한 2학년으로 복학할 그 나이지.
예.
군대 갔다 와갖고.
그렇죠. 얘는 24살에 검사였다니까? 그 서울지검 검사였어요. 옛날에 중앙지검이 없었으니까.
예.
그러면 그때에 세상이 어떻게 보였냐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촌에서 정말 너 고등학교 어디 나왔냐 그러면 영주고등학교라 그러면 그게 어디요? 이러는 데 아니야. 근데 거기서 24살짜리 검사가 됐는데 그것도 또 사람들이 다 쳐주는 성적 좋은 잘 나가는 위치에 있는 검사가 됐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세상이 돈짝만한 게 보이는 거야 정말. 그리고
그러면서 그 원래 캐릭터가 그러진 않았는데 그런 성장 과정 속에서 캐릭터가 형성됐을 것이다.
그랬을 수도 있고 원래 캐릭터도 그렇게 겸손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자기 능력에 대한 과신이 있는 사람이지.
이제 이 사람이 사실 뻣뻣하기만 해서는 검찰 조직이 그렇게 만만한 조직이 아니라서 살아남지 못했을 건데 이제 이 사람이 뭐 그런 검찰의 생리를 느낀 이제 하나의 계기가 있었다고 이제 하더라고요.
예. 예.
이제 예, 이 초임지가 검사로 이제 2등, 검사로 2등으로 해가지고 사법연수원을 이제 졸업을 해서
본인이.
그 우병우 선수가 이제 4학년 때 시험을 합격을 하고 사법연수원을 들어가게 되는데 그게 연수원 19기들이에요.
예. 예.
연수원 19기가 누구누구가 있냐면 전해철, 최재천.
예. 전해철도 그렇게 일찍 합격했어요?
아니 또 나이가 많은데 전해철은 더 81학번인데 우병우는 84학번인데 4학년 때 된 거고 하여튼 1988년에 하여튼 저 연수원에 입소한 게 19기들인데 거기 이제 그 하여튼 예 거기 다 19기들이에요.
예. 그래도 2, 3년 상관밖에 안 되네. 예. 전해철, 최재천. 예.
그런데 우병우라는 사람의 캐릭터 자체가 만나서 1시간 정도만 얘기를 하면 좋아할 수 없는 캐릭터예요.
예.
그러니까 무지하게 건방져.
그래요?
네.
그 나하고 대단히 유사점이 있는데 난 사람 만나고 1분만 지나면 다 나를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웃으면서 깔때기를 들이대는 스타일과 딱 그 모가지에다 기부스 깔때기를 들이대는데 모가지에 딱 기부스를 하고 완전히 그 비아그라 한 5개를 잘못 먹어가지고 목이 거의 콘크리트가 돼 있는 그런 상태에서 사람을 이렇게 눈빛 자체가 건방지기 때문에 얘기를 해보면 좀 비위가 상해요.
예. 예. 아, 깔때기를 들이대요, 계속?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을 접한 사람들은 좋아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완전히 그 밑으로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한 좋아하기 힘든 캐릭터인 건 맞아요.
아, 저 우산 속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든지. 예.
그리고 본인도 또 그걸 부정하지 않아. 그리고 지 스스로는 오히려 그게 자기의 장점이라고 생각해.
왜?
나는 누구 얘기한테 누가 이렇게 친소관계로 나는 이렇게 굽히거나 이러지 않고 내 나름의 길을 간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우병우의 이쪽에 보면 한계지. 그렇지 않아요? 취재해보면은 그런
정 기자도 우병우 수석을 만난 적이 있어요?
저는 뭐 감히 만난 적은 없고요. <laughs> 근데 뭐 여기저기서
예.
감이야.
얘기를 많이 들려오는 얘기들이 있는데 뭐 말씀하실 거랑 비슷한데 또 역으로 자기도 사람을 가려요. 사람을 가려서 자기가 챙겨야 될 사람은 정말 엄청나게 챙기고 자기가 버릴 사람은 정말 사람 취급을
그렇지.
취급도 안 하고.
안 하는, 그래도 후배만 그런 게 아니라 선배한테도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정말 이 사람은 내가 뭐 따를만 하다라는 사람한테는 엄청나게 충성을 하고 그게 아니라 이제 좀 외곽으로 빠져 있거나 이러면은 거기도 거의 본 척도 안 하는, 예, 그런
선배 취급도 안 하고.
근데 왜 그럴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아까 말씀처럼 봉화 출신이잖아요.
예.
봉화가 경상북도에서도 산골이잖아.
산골 중에 산골이죠.
예.
6.25 때 인민군이 들어오지 못한 데라는 데 아니야, 거기가.
예.
어?
강원도를 능가하는 산골인데 봉화 출신으로 거기서 영주고등학교를 다닐 때 내리 1등을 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럼 봉화 애가 영주를 가는 것도 사실은 거기서는 대처로 나가는 거야.
출세하는 거지.
그렇죠? 예, 예.
봉화에서도.
근데 거기서 이제 영주에서 또 서울대 법대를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전무후무하다면서요.
예.
그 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었던 거야.
예. 그러니까 영주 출신이 대구나 뭐 서울로 와가지고 서울법대를 가고 검사가 된 사람들은 좀 있어요. 옛날 장윤석이도 있고 지금 하는 뭐 그 최교일도
예.
예.
있고 있는데 아예 영주 고등학교를 나와서 특히 또 80년대 중반 학번인데 84학번이.
아, 예.
근데 그때 거기서 영주 고등학교를 나와서 서울법대를 갔다는 거는 정말 그 동네가 떠들썩할 일이지. 평준화가 돼서 이제 자리가 잡혀가던 시기에 대개 그때는 이제 소위 군 단위에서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은 대도시로 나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라북도 같으면 전주로 모이고 경상북도 같으면 대구로 가거나 이렇게 하는 건데 그냥 시골 고등학교를 나와서 그러는 경우가 잘 없는데 거기서 서울법대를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4학년 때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예. 대구로 모이고, 예. 빨리 빨리 합격한 거죠.
예, 빨리 합격했고 성적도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라이프 스토리에서 생각을 해보면 산골의 시골 소년이 뭔가 대처로 나가서 출세해야 되겠다는 어떤 욕망이 있었고 그것들이 또 어떤 재주를 바탕으로 해서 실현이 되고 있었단 말이야.
예.
실현이 되고 있었고 그 실현이 되는 과정이 그때 당시의 정서나 이런 거를 비춰보면요.
예.
소위